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수입 에스유브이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라는 모델입니다. 정확한 등급으로는요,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키로수 같은 경우는 육만 킬로미터를 채 못 탔고 오만 구천 킬로미터를 뛴 차량이고요. 성능상 단순 교체도 없고요. 누유도 일절 없는 깔끔한 컨디션이고 가성비 너무나 좋고 사실 금액대에 어울리지 않은 굉장히 멋스러운 외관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해봤고요. 음악과 함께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짧은 키로수에 이천만 원대라고는 정말 어울리지 않는 멋스러운 디자인인데요. 이천만 원대라 그래서 막 이천만 원 중반, 후반대가 아니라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은 이천칠십만 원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 봤어요. 본네트 쪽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 짧은 키로수에 걸맞게 뭐 스톤 칩이 있다든지 지저분하게 덧칠을 했다든지 이런 느낌 없이 깨끗하고요. 저는 이 헤드램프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감성이 물씬 묻어있는 헤드램프인데 여기도 안 나오는 전구라든지 백화 현상이 있다든지 없습니다. 전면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이 범퍼 쪽이라든지 기스가기 쉬운데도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도 특별히 보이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전면부 디자인도 한번 같이 보실 건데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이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실제로 저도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서 타봤던 차량인데도 탔을 때도 정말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네, 측면부 같은 경우도 휀다라든지 본네트라든지 뭐 범퍼라든지 단차나 단색이 있는 경우 있거든요. 네, 그런 현상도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런 가니쉬도 하얗게 뜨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현상도 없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당장에 뭐 교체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네, 아쉬운 게 휠 끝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집니다. 근데 휠 복원 비용 자체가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이면 복원을 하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뭐 전체적으로 깔끔은 한데 이 끝부분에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씩은 보이긴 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뭐 문콕이 있다든지 문콕이 있어서 덧칠을 했다든지 이런 현상도 없고 썬팅도 굉장히 차량에 잘 어울리는 적당한 농도의 썬팅으로 잘 붙어져 있기 때문에 지저분한 느낌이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 뒤에 범퍼 간에도 마찬가지로 뭐 유격이 있다든지 색이 안 맞는다든지 이런 현상도 없고 뒷타이어 트레드도 앞과 마찬가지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교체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끝부분에 생활 스크래치 보여지긴 합니다. 살짝 아쉽죠. 네, 후면부도 정말 저렴한 차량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멋있는 디자인으로 관리가 들어가 있고요. 어, 일단 뒷유리 같은 경우도 썬팅이 떴다든지 유리에 파손이 있다든지 이런 현상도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후미등이 들어가는데 후미등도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인데요. 얘도 안 나오는 전구라든지 스크래치, 습기 현상 없어요.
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어서 옵션도 정말 큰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에스유브이에 걸맞는 넓은 공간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luggage 스크린, 이거 가끔 분실하는 차량들도 있거든요. luggage 스크린도 분실하지 않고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트렁크 닫히는 속도가 조금 빠르진 않아요. 그래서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마무리 측면부도 꼼꼼하게 보실 건데 뒤쪽 휀다, 범퍼 간에 역시 단차, 단색도 없고 이 뒤쪽에 쪽유리도 가끔 뭐 파손이 돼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파손 없고 썬팅이 뜬 자국도 없습니다. 근데 뒤쪽 휠 같은 경우도 약간의 사용감 보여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베이스는 좀 깔끔합니다. 뒷도어, 앞도어 문콕 현상 보이지 않고요. 썬팅도 떴거나 뭐 찢어졌거나 이런 자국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넘어와서 휀다, 범퍼, 본네트 간에도 단차라든지 단색 없고 앞쪽 휠 같은 경우도 약간의 휠기스들은 존재하긴 해요. 살짝 아쉽죠? 네, 오늘 제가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가지고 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십칠 년형부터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긴 합니다. 근데 페이스리프트가 크게 되는 건 아니고요. 휠 부분하고 안쪽 실내 인테리어 부분이 약간 다르고 디스플레이가 조금 넓어지긴 합니다. 근데 그 사실 사소한 페이스리프트 때문에 가격 차이가 많이 확 변하긴 하거든요. 근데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긴 하지만 키로수도 짧고 그만큼 가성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했어요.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휠에도 휠기스는 조금 있었고 약간의 부족한 모습들은 있었지만 뭐 휠 네 개를 다 복원한다고 하더라도 이십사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복원을 하실 수 있어서 큰 문제가 되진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내도 정말 멋스럽게 디자인 되어 있거든요. 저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운전석 도어 쪽에는 삼 단계로 저장이 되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도 특유의 사용감이 크게 보이지 않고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끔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약간 요런 데 보여지는 잔주름은 세월이 있어서 좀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근데 이게 직접 오셔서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로 보시는 것처럼 큰 잔주름은 아닙니다. 핸들 같은 경우도 특별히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특별히 사용감이 없이 깔끔합니다. 이 열 같은 경우도 시트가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이 열도 특별히 사용감도 없습니다. 제가 실내로 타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옵션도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텐데요. 위쪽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 혹시 방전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선은 빼놨고요. 아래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십칠 년식 이후 모델들은 여기서 한 요만큼 정도 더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십칠 년식이 좀 더 좋긴 합니다. 혹시 십칠 년식도 찾으시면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고 시동 거는 방식 같은 경우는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류에도 버튼 까짐이나 특별히 지저분한 느낌 없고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잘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한글 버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통풍은 없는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공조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도 깔끔하게 버튼 까짐 없이 배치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방식은 이렇게 다이얼로 돌려가면서 쓰시는 건데 처음에는 불편하실 수 있지만 쓰시다 보면 좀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 우리 사이드 브레이크죠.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전자 파킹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컵홀더 공간도 넉넉하고 이렇게 컵홀더 공간도 이렇게 닫았다가 열었다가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이 차의 특징은 썬루프 자체가 아예 개방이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늘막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차량인 점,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썬루프가 열리고 닫히다 보면 차량이 좋다고 말하긴 좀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좀 활용한 디자인으로 그냥 개방, 개폐만 되지 않는 이런 식으로 개방성만 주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일 열 보여드렸고요. 이 열로 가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뒷좌석으로 넘어왔고요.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진짜 사용감 특별히 보이지 않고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 좋아서 뭐 패밀리 단위로 쓰시기에도 정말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엉덩이가 따뜻하게 히팅이 되기 때문에 겨울에도 뭐 따뜻하게 이동해서 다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 열까지 보여드렸는데 제가 시운전 한번 하면서 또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운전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일단은 이렇게 방지턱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하체에서 문제가 있는 차량들은 이런 방지턱을 넘어갈 때 막 퉁퉁 딱딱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뭐 쇼바류라든가 부싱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현상도 특별히 보이지 않고 다시 한번 넘어볼게요. 하체 컨디션을 뭐 저희들 용어로 정말 쫀득쫀득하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하체에서 소리가 한번 나면 진짜 쉽게 잡히는 경우가 있지만 그 의외로도 쉽게 잡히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막 되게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 차는 뭐 하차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라든가 이런 것도 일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또 수입차기 때문에 이게 엑셀을 밟았을 때 또 바로바로 반응해주는 맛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당연히 뭐 잘 들어야 되니까 그 부분도 특별히 문제될 거 없이 브레이크 또한 잘 듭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차량 컨디션 특별히 흠잡을 거 없고, 흠이라고 한다면 아까 외부에서 보여지는 저 휠 부분 정도인데 그거는 뭐 사실 큰 비용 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십칠 년 이후 모델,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들이 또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또 좋은 차 입고되면 영상에 소개시켜 드리기도 할 거고, 아니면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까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없고 이렇게 많이 유익하지 못하셨을 텐데 앞으로도 최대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정말 뭐 이 차량 구매하시면 큰 스트레스 없이 만족하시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